안녕하세요. 증강현실을 이용한 문화관광이라는 주제로 산출물을 제작한 동심 MVP입니다. 먼저 저희가 이러한 산출물을 제작한 계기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이동량이 줄어들게 되면서 관광산업의 발전이 더뎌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저희는 증강현실을 이용한 문화관광이라는 컨텐츠를 제작함으로써 관광산업의 불황에 대응할 수 있는 방안을 고안하고자 하였습니다. 이 컨텐츠를 통해 관광객들에게는 우리 문화를 생생하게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동화마을을 직접 방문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도 가상현실을 통해 동화마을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이외에도 아이들이 동화마을의 벽화를 관람하면서 벽화 속의 동화를 자연스레 접하게 되고 4개 국어를 활용한 동화를 제공함으로써 언어학습의 기회도 가질 수 있게 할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가 제작한 산출물을 만드는 과정과 산출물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제작한 산출물은 크게 두 가지로 VR과 QR코드입니다. 먼저 VR 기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을 이용해 360도 사진을 동화마을에서 촬영한 후 구글 크리에이터를 활용해 VR 가상현실을 제작하였습니다. VR 기기를 착용하면 동화마을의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재생되는 영상을 따라가면 전래동화 벽화가 나오게 되는데요. 전래동화 벽화 옆에는 저희가 제작한 QR코드가 있습니다. 이 코드를 인식하면 저희가 만든 영상이 나오게 되며 영어, 중국어, 프랑스어, 스페인어 총 4가지 언어를 선택해서 재생할 수 있습니다. 이 QR코드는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를 이용해 만들어 보았습니다. QR코드를 인식하게 되면 영상으로 이어지게 제작하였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Once upon a time, there were brothers Heungbu and Nolbu. Heungbu and his wife were very kind but very poor. They couldn't meal berry at their home and there were many days they starved. It's because Nolbu didn't give Heungbu any inheritance. "Dad, I'm so hungry. Please give me some food." On the other hand, Nolbu, who took all inheritance, lived in a good house unlike
저희가 제작한 산출물은 두 가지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동화마을 벽화에 직접 QR코드를 붙임으로써 동화마을에 방문한 관광객들과 아이들이 벽화 속의 전래동화의 내용을 생생하게 접할 수 있고, 이를 통해서 우리나라의 문화도 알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QR코드를 다문화 학교 혹은 센터에 제공하여서 우리나라의 문화가 아직 낯선 아이들에게 자연스럽게 우리나라의 전통 문화에 대해 소개할 수 있습니다. 다문화 학교 학생들은 아직 한국어가 어려울 수 있는데 이 친구들을 위해 영어, 중국어, 일본어, 스페인어, 프랑스어로 동화를 제공해 거부감 없이 한국어와 문화를 모두 습득할 수 있게 할 것입니다.
동아리 동심에서는 동화 번역을 주로 맡아 제작에 참여하였으며, MVP에서는 영상 제작과 QR코드 제작, 그리고 VR 제작을 맡아 참여하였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산출물을 제작함으로써 문화관광 산업에 기여하고 아이들의 언어 학습에 도움이 되고자 하였습니다. 이후에는 저희가 제작한 VR 영상에 전래동화뿐만 아니라 다양한 나라의 동화까지 탑재하여 우리나라의 학생들에게도 다양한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